알랭 슈벌리에의 생애와 철학 초기 생애와 학창 시절 알랭 슈벌리에는 1931년 프랑스에서 태어났다. 그의 성장기는 전후의 혼란기와 경제 재건의 시기였으며, 이는 그의 해실적이고 효율중심적인 사고 방식에 영향을 미쳤다. 학업 성적이 뛰어났던 그는 프랑스 최고 명문 대학 중 하나인 파리 정치 대학을 졸업했고, 미국 프랑스 최고 행정관 양성소인 국립 행정학교에서 수학하였다. 당시 국립행정학교는 정부 고위관료와 대기업 CEO들을 배출하는 핵심 인재양성 기관이었으며, 슈발리에는 이곳에서 전략적 사고와 정책조율, 기업구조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쌓았다. 알랭 슈발리에의 경력과 전환점, 졸업 후 그는 프랑스 정부의 재무부에서 관료생활을 시작하였고, 이후 민간 부문으로 이직하여 빠르게 경영자로서의 영향을 입증하였다. 그의 커리어에 있어 결정적 전환점은 1970년대 후반 LVMH의 모찌 임모의 테네시와 루이 피통이 인사병 프로젝트를 지도하며 일어났다. 1987년, 슈발리에는 베르나르 아르노와 함께 LVMH를 공동 설립하였다 당시 명품업계에서는 이질적인 와인 코니아 기업과 가방 브랜드의 통합이 의문을 낳았지만, 그는 고급 소비 시장에 대한 비전을 바탕으로 이 구조를 강력히 추진했다. 그는 LVMH의 초대 CEO로서 그룹의 체계화와 브랜드 통합 전략을 수립했고 수익성과 이미지 제고의 균형을 꾀하며 현대 명품 산업의 경영 모델을 정립했다. 이후 경영권 분쟁에서 물러나긴 했지만 그는 LVMH의 기반을 다진 창업자이자 전략가로 남았다. 알랭 슈발리의 투자와 브랜드 철학. 알랭 슈발리에는 명품은 문화다라는 철학을 기반으로 제품이 아닌 정체성을 파는 브랜드 경영에 심취했다. 그는 다음의 세 가지 원칙을 고수했다. 시간을 이긴 브랜드 단기 수익보다는 장기 지속성을 추구, 문화와 상징의 포지셔닝 브랜드마다 고유의 서리텔링과 정체성을 부여 희소성과 감성의 결합 수요보다 적은 공급, 가격이 아닌 욕망으로 판매 그는 명품을 단순한 비싼 상품이 아닌 경험과 예술자 정체성의 결합으로 해석했고 이것이야말로 소비자에게 영속적 가치를 제공한다고 믿었다 알랭 슈벌리의 명은 브랜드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완성된다 명품이란 욕망을 설계하는 예술이다 가장 강력한 경쟁력은 기억에 남는 정체성이다. 시장은 숫자로 움직이지만 명품은 감정으로 움직인다. 단기 이익은 브랜드의 적이다. 가격은 가치를 반영하지 않는다. 감정이 반영된 것이다. 희소상은 의도적으로 설계되는 것이다. 진정한 명품은 시대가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 브랜드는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 숨쉬게 해야 한다. 당신이 파는 것은 제품이 아니라 그 제품이 주는 자존감이다. 알랭 슈발리에의 교훈과 업적. 알랭 슈발리에는 단순한 경영인이 아닌 브랜드 철학자로 평가받는다. 그가 만들어낸 LVMH는 세계 명품 산업의 지배력 플랫폼으로 성장했고. 이후의 명품 브랜드들도 그가 세운 시스템을 벤치마킹했다. 그의 가장 큰 업적은 명품의 산업화였다. 예술성과 경영을 결합하여 글로벌 규모에서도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입증한 것이다. 이는 스타트업 브랜드부터 럭셔리 산업까지 오늘날 모든 브랜드의 전략이 기소가 되었다. 알랭 슈벌리의 대표적인 일화. 1987년 루이 피톤과 모에 테니시의 합병 당시에 양산 외부에서는 일일적인 산업 구조에 대한 반발이 극심했다. 그때슈관리에는 이제 브랜드는 단일 아이템이 아니라 고급 라이프 스타일의 경험 전체를 제한해야 한다며 합병의 정당성을 설득했다. 그는 와인, 여행, 예술, 패션, 모두는 한 명품 고객의 삶 속에 존재한다는 명언을 남기며 시장의 개념 자체를 전환시켰고, 이는 훗날 시셔리 하우스라는 개념을 탄생시키는 기관이 되었다. 성공 사례, LVMH 시청립및 구조와 업계 취소로 명품 산업의 통합 경영 시스템 정립, 루이 피통 브랜드 리포지션인, 전통 가방 브랜드를 글로벌 프리미엄 브랜드로 재정해 명컴 유통 네트워크 혁신, 직영점 및 체험형 부티크 시스템 도입, 글로벌 브랜드 포트폴리오 전략 수립, 브랜드 간 시너지 극대화 전략 도입, 브랜드 철학 중심의 마케팅, 수시보다는 철학과 이미지 중심의 접근으로 소비자 충성도 확보, 실패 사대, 초기 LVMH 내구 갈등, 루이 피통과모에 티네시 간 조직 문화 충돌, 경영권 분쟁 10대, 베르나르 아르노와의 권력 투쟁에서 밀려와 퇴진, 브랜드 과학적 논란, 무리한 M&A로 일부 브랜드의 정체성 약화 우려 디지털 전환 초기 대응 지연, 인터넷 및 전자상거래 대응이 느렸음, 글로벌 생산 비용 증가로 수익성 압박, 고정비 구조가 지나치게 높아짐 주요 인물과의 관계, 베르나르 아르노, 동업자이자 LVMH 1 0 0원 투쟁의 상대자 이보 카르살, 루이 비통 CEO로서 슈발리에에 전략 대승 도미니크 더베드, 초기 LVMH 유통혁신 담당자 자크 대왕, 프랑스 문화부 장관 예술과 브랜드의 융합 논의 랑드레구서 브랜드 포지셔닝 컨설턴트 슈발리에의 브랜드 전략 수립에 협력, 자선 활동 그는 생전의 문화예술 지원과 교육 기회 확대에 큰 관심을 가졌다. LVMH 재직 시절부터 프랑스 문화재, 복원 프로젝트, 예술학교 후원, 젊은 디자이너 육성 프로그램 등을 적극 지원하였다. 특히 파리의 고등 디자인 학교와 파트너십을 맺고 장학생 제도를 운영했던 것이 대표적이다. 그가 꿈꾸던 미래, 슈발리에는 단지 물건을 잘 파는 기업이 아니라 사람의 감정과 가치를 이해하고 그 가치를 전달하는 문화 기업을 꿈꾸었다. 그는 명품이란 소비자의 내면을 드러내는 수단이며 브랜드는 그 사람의 철학을 대변한다고 보았다. 그가 원했던 미래는 경제성과 예술성이 조화를 이루는 세계적 기업의 모습이었다. 결론. 알랭 슈발리에는 명품 산업을 기업 경영과 철학의 영역으로 끌어올린 개척자였다. 그는 브랜드가 단순한 상표가 아닌 인간과 예술, 감정의 교사점을 증명했고, 그 철학은 오늘날까지도 LVMH뿐 아니라 글로벌 브랜드 전략의 핵심 기조로 이어지고 있다. 슈발리에의 생애는 예술과 경영, 철학과 수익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춰야 하는지에 대한 지질이다. 그가 남긴 교훈은 단순한 명품의 이야기가 아니라 가치 있는 것을 어떻게 오래 남게 할수 있는가에 대한 깊은 행사이다.